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민경욱 의원이 제시한 투표용지 여섯 장 문제는 이번에 선거부정설 논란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예, 부분입니다. 왜냐, 그 전에는 대개 가설과 이론, 추측, 이런 저 통계치 이런 걸로만 의혹이 제시됐었는데, 명백하게 민경욱 의원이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선거 부정의 증거라며 여섯 장을 제시했습니다. 더, 더군다나 그 내용이 아주 충격적입니다. 사용되지 않은, 기표되지 않은 당일 비례대표 투표용지 여섯 장이 사전투표함에서 발견됐다. 자, 그렇다면 누-, 이게, 이게 누군가가 음, 어쨌거나 이 선거를 조작하거나 아니면 선거 부정으로 만들려고 하는 의도에서 일부러 집어넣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 옆에 미스터리라는 제목을 다룬 것처럼 민경욱 의원의 설명에 상당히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사건은 어디서 벌어졌느냐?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 제이 투표소에서 어, 있었던 일입니다. 아, 그날 그러니까 투표를 하고 남은 당일 투표, 당일 투표는 투표용지를 미리 준비를 하기 때문에 투표를 하지 않은 사람들의 투표용지는 남게 됩니다. 잔여 투표용지. 자, 이것을 선관위 매뉴얼에 따라서 이거를 봉투에 넣어서 선거 가방 속에 넣어서 봉인을 해서, 어, 당일 개표장으로 가지고 가서 개표가 막 진행이 됐을 거 아닙니까? 개표장은 구리시 체육관, 체육관의 이 기-, 개표를 해야 되는 이 이미 쓴 투표용지, 기표 투표용지는 체육관 내에 마련된 개표 테이블에서 개표 작업이 진행이 됐고, 이 사용하지 않은 잔여 투표용지는 선거 가방에 넣어서 이 체육관에 붙어있는 체력 단련실에 보관을 해놨다. 그런데 개표를 하다가 이, 이 제이 투표소의 투표자 수와 투표용지 발급 수가 틀린 것이 발견이 돼서, 아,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선관위 직원들이 그 체력 단련실에 보관되어 있던 선거 가방의 봉인을 해제하고 열어서 잔여 투표 용지 수를 세어봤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상이 없는 걸로 확인이 돼서 문제없다고 넘어갔는데 그 이후에 선관위의 잘못은 일단 봉인을 해제하고 조사를 한 게 개표 당일 오후 여덟 시 반입니다. 그런데 그 해제한 봉인을 다시 봉인하지 아니하고 그저 선거 가방 속에 넣어서 다시 그 체력 단련실에 보관했다라는 것. 여기서 선관위의 실수가 나오는 것이죠. 봉인을 해제했으면 필요한 사유에 따라서 다시 봉인을 해서 선거 가방을 보관했어야 한다. 그러면 이 절도 행위가 쉽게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봉인을 해제한 것을 그대로 놔뒀다. 그 상태가 다음날 새벽까지 진행이 됐다. 그리고 개표가 다 끝난 다음에 이 투표함과 선거 가방들을 전부 구리시 선관위 사무실로 옮겼다. 자, 그러니까 민경욱 의원의 이런 주장이 제기되기는, 되기 전까지는 투표용지 여섯 장이 없어진 사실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하여튼 이 알지 못했다는 것도 선관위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선거 부정의 논란과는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선거 부정 논란과 이것이 어떻게 관련이 되느냐. 자, 민경욱 의원은 분명히 주장을 했습니다. 이 여섯 장을 들어 보이면서 이것이 사전투표함에서 발견이 됐다. 자, 그러면 자, 우선 어떤 이, 이 여섯 장을 절취, 이 훔친 사람, 빼돌린 사람, 유출한 사람, 그 개표장에는, 당일 개표장에는 선관위 직원, 그 다음에 개표 사무원들, 그리고 음, 여야 참관인들 포함을 해서 모두 삼백 명이 그 체육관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약 삼백 명가량이. 자, 그렇다면 그 중에 누가 체력단련실에 저런 선거 가방이 있다는 것을 알고 선거 가방 속에 쓰지 않은 잔여 투표용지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일부러 가서 여섯 장을 빼돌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민경욱 의원의 주장대로 이것이 사전투표함에서 발견이 되려면 이 사람이 빼돌려서 어, 이른바 어, 저기 다른 지역의 개표장으로 가서 사전투표함에 집어넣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이 시간상. 자, 그러면 민경욱 의원의 주장대로라면 구리시 선관위가 어, 진행을 했던 개표 작업 중에 어떤 이 개표 테이블의 사전 투표, 투표함에 여섯 장을 집어넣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일이 가능했겠는가? 여섯 장을 집어넣고 그것을 전부 다 투표지 분류기로 저 분류를 했을 텐데, 이 투표관리관의 날인도 없고 그리고 번호표가 찍혀지도 않은 이 생짜배기 쓰지 않은 투표용지가 어떤 식으로 분류가 될 수 있었으며, 사전투표와 이것은 당일 비례대표 투표용지인데 당일 비례대표 투표용지 사전투표함에는 큐알코드가 적힌, 왜냐하면 사전투표용지에는 전부 큐알코드가 찍혔기 때문에 큐알코드가 찍힌 사전투표 용지들만 담겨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섯 장은 큐알코드가 없는 당일 비례대표 투표 용지, 이것이 만약에 인위적으로 섞여 있었다고 한다면 투표지 분류 과정에서, 그리고 이 검수 과정에서, 그리고 계수 과정에서, 나중에 선거관리위원들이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여섯 장이나 되는 것이 발견되지 않을 수가 있었겠는가, 현장에서. 아니, 큐알코드가 있는 투표지를 막 분류를 하고 있, 있고 검수와 계수를 하는데, 그리고 이 번호표가 찍히지 않은 여섯 장짜리 생짜배기 다른 종류의 이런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어떻게 섞인 채 그대로 그날의 개표 작업을 넘어갈 수 있었겠는가. 만약에 발견이 됐으면 그 현장에서 문제 제기가 되고 이것은 사 일오 선거의 최대 사건으로 당일 보도가 됐을 겁니다. 자, 세 번째, 민경욱 의원은 이 지금 저 의정부 지검에서 수사를 착수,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제보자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 여섯 장을 내가 어떻게 입수했는지 밝힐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분명히 이것은 예를 들어서 제보자라고 하는 것은 선관위 내부에서 어떤 사람이 선관위 메인 컴퓨터에 프로그램 조작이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거나, 아니면 어디 어디에서 투표함 바꿔치기가 있었다, 아니면 어디 어디 개표장에서 다른 표가 섞인 채 이런 식으로 개표 부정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폭로해서 국민들이 봤을 때 아, 믿을만하다라는 정도의 폭로가 됐을 때, 그럴 때에 제보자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육하원칙에 따라서 어, 제보자가 드러나지 않아도 어느 정도 국민이 봤을 때 납득이 되는 폭로가 이루어졌을 때, 그럴 때 제보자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일단 제보자라기보다는 만약에 여섯 장을 빼돌렸으면 절도범입니다. 절도범.
투표용지를 절도하는 것은 이것은 이 국가의 선거 이 투개표 관리 시스템을 해치려는, 예를 들어서 선거 부정으로 조작으로 몰고 가려거나 중대한 어떤 중대한 범죄자입니다. 국가의 중요한 시스템인 이 선거 시스템에 커다란 해악을 가려, 깨치는, 끼치는, 예? 여섯 장의 투표용지를 이, 훔치는 이 절도 행위를 은행 금고에서 육억 원을 훔치는 것보다 더욱더 심각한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런 사람을 제보자라고 보호한다? 아니, 사전투표하면서 이것이 발견이 됐고, 예? 만약에 거기서 빼돌렸다면 그것이 개표 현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데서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설사 그랬어도 그날, 그날 고, 어, 그 사람이 폭로를 했어야죠. 이러이러한 데에 사전투표함에 여섯 장이 섞여 있었다. 부정선거다. 그래서 이것을 제보자라고 보호하는 민경욱 의원의 주장은 전혀 논리가 맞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자, 민경욱 의원은 잘못하면 모든 책임을 뒤집어 줄 수 있, 쓸 수 있습니다. 나중에 절도 행위가 구체적으로 다 확인이 되면, 어? 그 사람으로부터 잘못된 물증을 받아서 사전투표함에 있지도 않았는데 이것을 사전투표함에 있었던 것처럼 포장을 해서 선거 부정서를 조작을 했다라는 책임을 뒤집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피하기 위해서라도 무엇보다도 국민이 진실을 알, 원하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윤회 사건의 교훈을 언급을 해놨는데, 자, 민경욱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 대변인 출신입니다. 박근혜 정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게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발생한 정윤회 비밀문건 폭로 사건입니다. 세계일보가 보도를 했죠. 과거 정치인 시절 박근혜 국회의원의 비서실장을 했던 정윤회 씨가 이, 이 문고리 삼 인방을 포함을 해서 청와대 이 뭐 비서관들 인사들 합쳐서 열 명이 정기적으로 강남의 중국집에서 회동을 하면서 각종 인사나 국정에 개입하고 있다. 정윤회가 국정을 농단하고 있다. 정윤회가 박근혜의 비선 실세다. 이런 주장이었지 않습니까? 자, 그때 당시에 청와대가, 청와대가 어떤 주장을 했습니까? 검찰 수사를 하기 전에, 물론 검찰 수사에서 전부 다 찌라시 허위로 다 밝혀졌습니다만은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물증을 내놔라. 정윤회와 비서관들이 예를 들어서 어디 인사에 개입하거나 이권에 개입하거나, 응? 이런 것들 구체적인 물증을 내놔라. 그리고 그런 정보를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신원을 밝혀라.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던 게 청와대 아닙니까? 박근혜 청와대 아닙니까?
제가 그때 정윤회를 인터뷰해서 중앙일보 논설위원 시절에 아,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응? 이것은 허위다 라는 주장을 제가 아무런 증거가 없다는 주장을 했고, 검찰 수사 결과 명명백백하게 다 찌라시요 허위라는 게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중요한 거는 당당히 증거를 공개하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진실에 가까운 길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